전륜구동 껐다 켰다 할 수 있죠. 이게 스포츠 모드인데 이거를 누르고 달려도 그렇게 큰 차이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누군가가 설명을 해줄 거예요. 댓글을. 이제 이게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장치인데, 이거를 누르고 달린다고 해서 핸들을 안 잡고 있어도 되는 게 아니라 차선을 침범할 것 같을 때 그때 한 번씩 그냥 얘가 틀어주는 거예요. 죽지 말라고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게 automatic off예요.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신호가 빨간불이에요. 그럼 제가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겠죠. 그러면은 얘가 갑자기 시동을 끈 것 같은 효과를 줘요. 굉장히 조용해집니다. 이렇게 적막 버튼인데 off라고 돼 있다는 거는 얘를 눌렀을 때 적막 버튼이 꺼진다. 즉 나는 그 시동이 꺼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지 않겠다 할 때, 저 같은 경우에는 차에 선루프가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 기능이죠. 그래서 이제 이 버튼을 누르면 가림막이 이렇게 닫혀요. 닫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여기를 한 번 더 누르면, 꾹 누르면 어디까지 열리는지 볼까요? 끝까지 열립니다. 굉장히 원터치 방식이 간단해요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거 통유리 열고 닫을 건지, 자, 한번 꾹 눌러 볼게요. 자, 지금 닫혀 있었는데 아주 이쁘게 열립니다. 한번 손을 빼보면 굉장히 탁 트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. 그리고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, 여기에 이 손잡이 사이에 요 동그라미가 있어요. 이게 에어팟으로 치면 노이즈 캔슬링 같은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음악을 듣는데 고속 주행을 하면은 외부 소리가 너무 큰 경우가 있죠. 그래서 음악이 잘 안 들리는, 그럴 때 이제 그런 것들을 잡아줘서 내부의 소리, 그러니까 음악 소리에 좀 더 집중하고 외부 소리를 차단하는 그런 기능입니다. 제가 백미러를 그 하이패스 기능이 이제 탑재되어 있는 걸 샀어요. 이제 얘가 좀 커요. 그래가지고 운전자의 시선에서 한 요 정도 각도로 본다고 할 때 우회전을 하려고 하면은 뭔가 시야가 많이 가려지는 느낌? 이렇게 하면 하이패스 키기.
선불 카드입니다. 잔액이 부족합니다. 잔액은 0원입니다.
내가 돈이 얼마 남았는지 한 번 더 확인하려면 이 버튼 누르면 되는데 마음의 상처가 되니까 누르지 않겠습니다.
뒷자리에 타본 적이 없는데 처음으로 제 친구의 입장에서 뒷자리에 타봅니다. 제가 키가 175.8이에요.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엉덩이를 지금 뒤에 붙이고 앉은 상황인데 어휴, 넉넉합니다. 제가 봤을 때 한 180 넘어도 넉넉할 것 같아요. 아쉽게도 2열 송풍구는 없습니다. 운전자로서 솔직히 알 바 아닌데 여름에는 불편할 수 있지만 겨울에는 배려를 해주는 어떤 그런 차가운 도시의 자동차라고 할 수 있겠죠. 또 다른 배려, 충전구 A, USB A와 C 타입이 있고 여기에 보이진 않지만 수납장이 있습니다. 여기에 핸드폰 넣을 수 있겠죠. 뒷좌석에 누릴 수 있는 복지는 그 정도고, 한 가지 더 있네요. 여기 끈이 있어요. 이거 당기면, 와, 이거 처음 당겨보는데, 따뜻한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꽂을 수 있는 칸이 구비가 되어 있고, 건강 렌즈를 끼고 한번 보시면은 어우, 탁 트여 있고 좋아요. 마치 회장님이 된 것 같은 그런 개방감을 주는 분위기인 거를 볼 수가 있고요. SUV를 타려는 사람들 중에 차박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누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한번 타보겠습니다. 신발 신고 들어가야겠다. 이렇게. 근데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앉은 키가 크기도 하지만 머리가 이렇게 잡혀요. 그래가지고 뭔가를 앉아서 먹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머리를 이쪽으로 뺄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이렇게 앞바다리를 하거나 발을 바깥으로 뺄 때만 되고, 이 안에서 만약에 내가 먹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되고 좀 더 뒤로 가면 괜찮으려나? 유리창이 머리에 닿습니다. 그러니까 안에서 앉아서 뭔가를 생활을 하는 건 불가능하다. 앉고 싶으면 이렇게 아예 바깥쪽까지 나가줘야 된다 라는 의미고요. 한번 누워보겠습니다.